교통사고 없는 안전한 나라, 대기오염 없는 맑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 교통안전공단 전국 자동차 검사소에서는 오늘도 자동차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교통안전공단에는 자동차 검사소가 없는 지역 주민을 위한 또 하나의 검사소가 있습니다. 이제는 고객을 찾아가는 검사 서비스가 필요한 때입니다.
검사 차량이 들어오면 카메라가 번호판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접수하며 무선 통신을 이용한 자동차 전산망 접속 방식으로 전국 어디에서나 온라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자동차 하체 상태를 고성능 카메라로 점검합니다. 하이브리드형 검사기기는 교통안전공단의 첨단 기술력과 검사 노하우가 만든 세계 최초의 복합형 검사기기로 제동력 시험, 속도계 시험, 배출가스 정밀 검사를 하이브리드형 기기 한 대로 모두 구현합니다. 배출가스와 매연을 측정합니다. 자동차 검사 중에 발생하는 매연은 매연 정화장치를 통해 정화 후 배출함으로써 환경보호에도 앞장섭니다. 전조등의 밝기와 방향을 측정합니다. 앞바퀴 정렬 상태를 점검합니다. 이동식 자동차 검사소는 소형 승용차는 물론 대형 화물차에 이르는 모든 차량의 검사가 가능합니다. 교통안전공단의 첨단 기술력으로 개발한 이동식 자동차 검사소가 산간, 섬, 오지 어디든 당신을 찾아갑니다. 단 한 대의 차량이라도 성심성의껏 진단하고 점검하는 고객 맞춤형의 찾아가는 서비스. 고객을 찾아가는 이동식 검사소에서 더욱 편안하게 자동차 검사를 받아보세요. 교통안전공단의 이동식 자동차 검사소가 더 밝은 교통문화를 만들어갑니다.